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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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쑥 들어가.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또 퇴근하고 낚시 왔어요. 오늘은 날씨가 하루 종일 흐리고 비가 왔는데 지금 퇴근 무렵에 지금 또 비가 그쳐가지고 어, 잠깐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도 운동 왔다 생각하고 여기서 몇 번 캐스팅 하다가 갈 거예요. 요거 삼십이 분의 삼이 아니, 아, 이거 십육분의 일입니다. 십육분의 일 온스 엠그럽, 엠그럽으로 한번. 여기 내린천은 아직까지 물이 조금 있어요. 수량이 많아요. 비가 엄청 많이 오긴 왔나 봐요, 내린천에. 아무튼 첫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 약간 upstream. 여기 또 올라가다가 대기하는 애들 있을까봐. 올라가다가 대기하는 놈들. 아, 요, 요, 요 앞에쯤에 꺽지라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는 이제 처서가 지났기 때문에 거의 이제 가을 쏘가리 준비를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얘네가 이제 월동 준비하냐고 어, 조금 이동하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지금 분위기가. 그 인제권에 보니까 쏘가리 나오는 포인트가 한 군데서 집중돼서 나오는 게 아니고 막 나와요. 여러 군데서. 그냥 뭐 일반적인 포인트 아니면 아닌 곳에서도 그냥 강이면 다 나오는 것 같아요. 강바닥이면은 다 나와요. 남이 안 했던 포인트, 주로 안 갔던 포인트도 막 나오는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여기서 소문이 나가지고 한 군데 여기 잘 나온다 그러면은 또 사람 모이면 딴 데서 나오고.
그러니까 특정하게 잘 나오는 데가 없어요. 이게 아무래도 이게 그 월동 준비하냐고 얘네가 이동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막 이곳저곳 흩어져 있어요, 아직까지는. 이 내린천은 아 지금 촬영하는 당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좀 물이 좀 많아요. 지금 수량 지금 찹니다. 수온이. 기온은 지금 이십일 도 나와요. 지금 이십일 도. 강원도래 가지고 빨리 추워지니까 수온, 수온, 수온은 뭐 한 십칠 도 나올 것 같은데, 십칠 도, 십팔 도? 제 수온계로는 십칠 점 오 도. 아, 드디어 걸렸어. 어. 밑걸린 타이밍에 한번 교환해 본 거야. 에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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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크리더. 나중에 엄청 쓸려가지고 다 잘라버렸어. 한 마리 붙들어 보자. 오, 멀리, 좀 더 멀리. 약간 무거운 김에 좀 더 멀리. 유속이 좀 빠른 대로 흘러라 흘러 흘러 흘러가다가 흘러가다가 하나 꼬셔. 흘러가다가 하나 꼬셔. 이거 없지? 한 마리 나올 만도 안 돼. 이게 upstream 하면은 이게 좀 빨라지는 것 같아 가지고 릴링 속도가 조금 아예 저 유속 센 데 가서 그냥 downstream 해가지고 텐션만 잡고 가만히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한 마리 붙들어 볼래? 내려가. 오케이. 어? 어, 거기가 물이 도는 데구나. 야, 그 경계는 지금 히트! 한 마리 붙들었어요, 여러분. 톡 하고 쳤는데 쏘가리 같아. 꺽지나? 아, 야, 씨. 입질이 그냥 좋았는데 쏘가리처럼. 선생님, 이러시면 안 돼. 여기서 쏘가리 낚시하는데 선생님이 나오면 어떡해? 꺾어러 꺾꺾. 야, 꺽지가 차고 와요.
첫 생선은 꺽지. 으! 아싸, 그래도 생선 구경을 했어요. 웜한테 비린내는 맡게 해줬습니다. 비트! 아우, 야야야야, 이거 뭐야? 어? 뭐 있나? 끈적한 게 그냥 물고 질질 끌고 가는 느낌이었는데. 하이! 삼 인치 한번 해볼게요. 밑걸린 김에 삼 인치. 삼 인치가 조금 거시기 한데 그래도 삼 인치의 레드. 야, 제가 레, 레드를 한 십 년 전에 진짜 레드에 꽂힌 적이 있었는데, 계속 레드색만 한 적이 있었는데. 와, 나무 한 마리 붙들었다. 나무 한 마리 붙들었어. 와. 아, 거기가 약간 물이 돌아가지고 나무들이 모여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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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돼, 이씨. 아까부터 계속 걸려. 아유, 미친 꼴입니다, 여러분. 크레이지 테일. 어, 여기 너무 무서운데? 좀 더 내려가자. 피하는 게 정석이야. 너무 밑걸려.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약간 피해. 이제 피딩이 올 것 같은데. 한 마리 붙들어 볼래? 어, 또야. 와, 씨. 이번엔 여우야. 와. 와. 아, 나왔다. 싸. 아, 끊어졌구나. 괜히 좋아했네. 비트! 아우! 야, 씨. 어우, 다부지게 물었는데. 어휴, 씨. 올라가려는 건가? 어, 크레이지 간만에. 입질 크게 받았는데.
히트! 아싸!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입질 되게 간사해. 아싸! 오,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오, 와, 와, 오, 힘 좋아. 오, 왜 이래? 와, 아, 오, 한 마리 붙들었어요, 여러분. 미친 꼬리가 한 마리 붙들었어요. 어, 이거 봐. 이게 사, 얼마 이렇게 금방 빠져, 이게. 야, 이거는 어지간한 사이드. 우와, 입 좀 벌려. 입 벌려. 와, 와. 오, 한 마리 붙들었어요, 여러분. 어, 야, 아까 그놈 같기도 하고 또 딴 놈 같기도 하고. 어, 그래도 씨알 괜찮아요. 삼십 대요. 입질이 되게 예민한데? 수온이 내려가서 그럴 수도 있어요. 십칠 점 오 도인데 뭐. 이러면 안 돼. 연거푸 나와야 돼, 원래 피딩 때. 어, 너무 들어가지 말자. Pressure 받아. 한 마리 붙들어 보자. 그 제가 이제 주로 하는 주력 웜이 이제 M그럽이잖아요. 제가 M그럽으로 이렇게 낚시를 해서 조과가 좀 있다고 다른 분들이 그거를 했을 경우에 그 조과가 잘 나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조사님들마다 자기 특유의 그 액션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습관에 대한 액션이 다 있어요. 낚시를 하시다 보면. 저는 저 스타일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액션을 크게 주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평상시에 보편적으로 액션을 많이 안 줘요. 그냥 유속이라든지 이런 데 많이 의존을 해요. 그리고 릴링 속도도 그렇게 빨리 한다고는 보지 않고, M그럽 이 인치가 저한테 제 스타일에 맞는 웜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다른 분들은 이제 아이그럽 뭐 그런 글러브 웜들 많이 쓰시는데, 그분들만의 그 스타일이 있으면 그 스타일에 맞게 이제 루어를 선택을 하셔야지. 그러니까 특정 낚시인이 그걸로 많이 잡았다, 많이 조, 조황이 좋다 해가지고 그 루어가 다 잘 나온다는 법은 없어요. 내 스타일이 엠그럽에 맞아가지고 저는 쓰는 겁니다. 크레이지 테일도 마찬가지고, 일단은 제품이 이제 조, 좋은 건 맞겠죠. 뭐 제품이 액션이 잘 나오거나 뭐, 어, 그래서 그 거기다가 이제 나, 나의 액션이 그 루어를 운영하기에 적당한 액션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조과를 올리는 것 같고, 잘 하지도 못하지만 minnow도 마찬가지예요. minnow도 minnow도 저는 suspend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Suspend를 많이 쓰는데, minnow도 제가 특별한 twitching을 그렇게 다른 분들보다는 많이 준다고 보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감기만 해도 나오는 그런 액션, 어, 그런 거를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제가 수마리나 히트! 한 마리 붙었습니다. 한 마리 또 붙들었어요. 아허, 이것도 어떻게 볼까? 와, 어? 어디 간 거야? 어, 이거, 야, 너는 꼴깍 넘었다, 야? 야, 내가 시수를 잘해줘야 돼. 아, 한 이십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두 번째. 두 번째, 쏘가리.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죠? 참, 또, minnow 하다가, minnow 얘기하다가 마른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minnow도 제가 이제 수마리나 뭐 아니면은 드루가 뭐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히트! 아이, 히트가 아니구나. 빠졌어. 히트! 한 마리 또 붙들었어요. 세 마리째. 올라가려는 것 같아, 얘네. 와, 여러분, 세 번째. 말을 못하게 하네. 어이, 자식들이. 으, 세 번째 쏘가리. 에, 너는 내가 입질 파악을 빨리 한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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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려주려는데 그렇게 밟아도 가면 내 손 지문 다 없어져, 이 새끼야. 어. 아유, 잘 가라, 씨.
아우, 빨리 버리고 싶네. 아, 말을 못하게 하네. 내가 뭐, 뭔 얘기 하려고 그랬지? 아, 씨. 제가 수마리나 드루가를 많이 쓰는데 그 minnow도 저의 그 minnow 릴링이나 액션 스타일이 저랑 맞아 떨어져 가지고 제가 많이 쓰는 거지, 여러분들은 이제 저랑 스타일이 틀리다면 다른 minnow나 다른 웜을 쓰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보편적으로 이제 어, 쏘가리가 잘 잡히는 minnow도 있을 수도 있어요. 있는데 그러니까 아무나 다 뭐, 어? 넣으면 나오고 그런 것도 뭐 있다고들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기 액션에 맞는 그런 루어를 선택하시라는 말이 하고자 하는 말입니다. minnow나 웜이 이제 새로 출시가 되잖아요. 그 개발자가 어떤 의도로 그거를 만들었는지 그거를 알으셔야 돼요. 만약에 minnow가 새로 나왔는데 이 minnow는 twitching 액션을 줘야지만 제대로 액션이 나온다 라든지, 아니면은 이 minnow는 단순하게 릴링만 해도 액션이 나온다 라고 하는 그런 개발자의 의도가 있거든요. 그 개발자의 의도에 맞게 이제 액션을 주는 게 좋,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minnow 같은 거를 이렇게 구입하면은 그 회사의 홈페이지 같은 데 가면은 아, 이 루어는 이렇게 액션을 줘야 된다라고 이제 샘플이 나오는 거가 있거든요. 아니면 그 스태프들이 이제 영상을 보여주면 아, 이거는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게 좋다라고 하는 그런 영상들이 있어요. 조구회사별로. 그거를 보고 참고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minnow를 쓰다가 보면은 저 나의 스타일에 맞는 minnow나 웜이 있다고 생각해요. 굳이 예, 영상에 나오는 거 보고 따라서 구매할 필요는 없어요. 뭐 제 생각입니다. 뭐 강요는 안 하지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한 마리 못 들었습니다. 아, 떨어졌어. <laughs> 왜, 왜 이래? 그, 저, 제가 하는 이 스타일, 제가 낚시하는 스타일이 참 많이 변했어요. 내, 내가 생각해도 이게 점점 점점 변하는 것 같아요. 그게 쉽게 쉽게 처음에는 뭐를 캐스팅 자주 하고 빨리 감고 뭐 그랬, 그런 적도 있을 것 같을 거예요. 제가 저도 어, 무조건 그냥 많이 던지고 빨리 감고 던지고자 캐, 잡고자 하는 욕심에, 그리고 힘줘서 더 캐스팅하고 무거운 지그 헤드도 예전에 많이 쓰고 했는데 이렇게 자꾸 시행착오를 겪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진화를 했겠죠, 저도. 그러니까 진화를 하면서 이 루어도 스타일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겠죠. 예전에는 제가 삼 인치 엄청 많이 썼거든요. 삼 인치 아니면 죽는 줄 알았어요. 그것도 레드 칼라. 그거 아니면 고기 못 잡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또 이제는 또 이 인치로 바뀌었거든요, 주력이. 근데 스타일이 조금씩 바꿔가니까 이게 낚시하시다 보면은 본인만의 스타일로 본인만의 루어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낚시는 낚시라고 즐겁게 낚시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 또 이런 얘기를 하나 하니 제가 또, 아, 낚시는 즐겁게 그냥 하세요. 아무 생각 없이. 저도 이렇게 잡, 잡, 잡고자 하는 욕심보다 그냥 막 떠들면서 뭐 아니면은 전화 받으면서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덜컥 뭐가 붙들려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저 위에 여울로 올라가서 다운스트림도 하고 싶은데 피딩이 끝났나? 에이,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자꾸 이렇게 의심하고 그냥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냥 마음 가는 대로 그냥 가서 낚시하는 거지. 자꾸 연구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 그랬는데 내가 자꾸 두말하게 만드네. 에라이 모르겠다. 올라가자. 마음 가는 대로 가는 거야. 안 나오나 보다. 껌껌해져 가지고 이제. 요즘 피딩이 그렇더라고요. 아주 어두워지면은 입질이 딱 끊겨버려.
에이, 가야 되나? 입질 안 들어온다. 가야 되는가 보다. 여덟 시도 안 됐을 것 같은데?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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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곽지대 민다. 가야 되겠다. 에이, 가서 밥 먹고 맥주 한 캔에 발 씻고 자야 되겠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그래도 몇 마리 붙들었는데 요즘 시, 요즘에 뭐 덩어리도 나온다는데 저는 못 잡고 있어요. 아무튼 구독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